석유가 고갈되고 있다고? 석유나 석탄 같은 에너지 사용이 지구온난화의 주범이라고?
그럼 우린 어떻게 살아야 하죠?
걱정하지 마세요. 새로운 녹색에너지 연료전지가 있잖아요.
연료전지요?
물에 전기를 가하면 수소와 산소로 분리되는 원리를 이용해서 거꾸로 수소와 산소를 결합시켜서 전기에너지를 얻는 것이 바로 연료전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연료전지 개발자 김용배입니다.
고갈되는 화석연료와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고 있는 지구 환경을 살리기 위한 대안으로 햇빛과 물을 이용해 재생 가능한 에너지를 만드는 녹색 에너지가 각광을 받고 있다. 그중 연료전지는 이십일 세기 대표적인 녹색 에너지로 주목받고 있다. 김용배 박사가 근무하고 있는 구미전자정보기술원은 이런 차세대 녹색 에너지를 개발하고 있다.
근래에 범세계적으로 환경적인 문제가 대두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연료전지는 타임지에서 선정할 정도로 그 이십일 세기 초반에 꼭 개발되어야 할 그런 연구과제입니다. 연료전지 자동차가 많이 개발이 되고 있는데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연료전지라든지 또는 핵발전이라든지 발전소에 들어가는 연료전지라든지 그런 쪽에 들어가는 연료전지를 개발하고 신뢰성 평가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예, 연료전지는 천팔백 년대 초반에 영국의 윌리엄이라는 사람이 그 개발을 했는데요. 그때는 이제 연구 그 성과가 미약해서 그 실용화 단계까지는 가지 못했습니다. 그 이후에 미국에서 천구백육십 년대에 우주개발 목적으로 우주개발, 우주선, 그 다음에 무인 잠수함, 무인 통신선 그런 쪽에 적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근래에 들어서는 이천 년대에 연료전지 자동차, 그 다음에 휴대폰 등등에 쓰이고 있습니다. 각국에서 경쟁적으로 연료전지를 개발해 왔는데 연료전지 개발에 따라서 전자제품의 획기적인 발전이 이루어졌습니다.
고갈되는 화석에너지의 대안으로, 지구 환경을 지키기 위한 보완장치로, 또 획기적인 전자제품의 발달 견인차로 주목받고 있는 연료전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 연료전지를 개발하고 연구하는 것이 바로 김용배 박사의 일이다.
고분자공학과라든지 화학과 또는 물리학과 등의 관련 학과를 졸업해야 되고요. 일반적으로 대학원을 진학해서 석사과정에 관련 연구를 하면은 나중에 연료전지 개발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불을 발견하고 이용하려는 인간의 노력은 에너지 체계의 변화는 물론 인류의 생활과 문명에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왔다.
에너지는 인류의 역사와 함께 발전해 왔습니다.
범세계적으로 에너지 문제가 큰 사회적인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데 인류의 그 에너지 부족 문제를 같이 고민할 수 있다는 점에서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새롭게 하는 연구 분야에 있어서 풀리지 않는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럴 때 고민할 때 힘든 점을 느낍니다.
많은 이들이 이십일 세기 인류가 당면한 가장 큰 문제로 에너지 자원 고갈과 지구 환경 오염을 꼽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연료전지 개발에 대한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이다.
연료전지 분야는 시장 잠재력이 굉장히 큰 분야입니다. 그래서 전기라든지 전자, 그다음에 금속 그런 분야와 같이 에너지원이 필요한 모든 곳에서 적용 가능한 기술이고요. 우리나라와 같이 절대적으로 에너지가 부족한 나라에서는 앞으로 꼭 개발되어야 할 그런 분야입니다.
머지않아 불어닥칠 석유시대 종말에 당황하지 않고 대처할 수 있도록, 또한 병들어가고 있는 지구를 구할 수 있는 새로운 녹색 에너지로 주목받고 있는 연료전지 개발을 위해
김용배 연구원은 오늘도 연구 중입니다.